2025년 파크골프 생체 구술 예상문제 3. 벙커에서 벌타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설명하시오. 공 주변의 모래 정리, 백스윙 없이 공을 밀거나 당기는 경우, 벙커샷 후 공이 자신의 몸에 맞은 경우, 모래를 누르는 경우 등 오비가 발생했을 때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오비라인이 벗어났다고 추정되는 지역으로 이동하여 양팔을 벌려 클럽의 깃대와 수직이 되도록 하며 좌우측 2클럽 이내에서 샷을 하기 좋은 지점을 선정하여 해당 지점에 공을 놓고 경기 진행, 분실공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공을 찾는데 주어진 시간은 3분이며 3분 경과 후에도 찾지 못한다면 두 벌타 부여하고 공을 분실하였다고 생각되는 지점에서 홀컵을 바라보고 양팔을 벌려 좌우측 연장선 기준으로 깃대에 가깝지 않으며 플레이가 가능한 위치에 공을 놓고 플레이, 샷한 공이 동반자의 공과 부딪혔을 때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동반자의 공을 원래 있었던 위치로 이동하며 본인의 공은 놓여진 위치에서 플레이를 한다. 단, 오비가 되었을 경우도 오비 처리한다. 비가 올 때 대회 진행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대회 요강에 따라 진행을 하게 되며 대회를 연기하거나 취합된 기록으로 순위를 결정할 수 있다. dogleg 홀에서 오비 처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 설명하시오. 적색 오비 기둥을 벗어나는 경우 오비 처리가 되며 오비 처리가 된 경우에는 오비 처리 기준에 따라 두 벌타 부여 후 플레이를 재개한다. 샷을 한 후 다른 홀에서 공이 굴러와 샷을 한 볼에 맞았을 경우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공이 정지한 상태라면 공이 원래 있었던 위치하고 생각되는 곳으로 옮긴 후 플레이를 하며 공이 이동 중인 상태라면 최종적으로 놓인 위치에서 플레이한다. 볼마커를 옮긴 후 다시 제자리로 옮기지 않고 샷을 한 경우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오소플레이로 두 벌타를 부여한다. 두 개 홀을 지나쳐 원래 홀로 돌아온 경우 벌타수는 얼마인가? 두 개의 홀을 지나쳤기 때문에 원래 홀에 두 벌타 더하기 두 개의 홀 네 벌타를 부여한다. 이때 더블파 규정은 예외로 한다. 티잉 그라운드에서 검은색 선을 밟고 티샷했을 경우 처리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두 벌타를 부여하고 공이 놓인 위치에서 플레이한다. 총 3타 벌타, 2타 샷 1타. 경기자가 임의로 공을 이동시키고 샷을 했을 때 벌타 수에 대해 설명하시오. 오소플레이로 두 벌타 적용한다. 볼마크 거부 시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다른 동반자에게 볼마크를 요청한다. 생활체육 지도자의 자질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정확한 의사 전달로 참가자의 불안감 해소 및 자발적 참여의사 고취, 친근감 및 신뢰감 향상을 통한 우호적 분위기 조성, 도덕성, 품성, 함양, 칭찬을 통한 참여자 격려, 참여자를 평등하게 대하고 편견 없이 지도, 생활체육 지도자의 지도 방법에 대해 설명하세요. 개인차 고려하여 적당한 경쟁심, 협동심 조장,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지도교업 개발, 참가자의 그 종목에 관한 상세 정보 제공, 자발적 참여 유도, 기법 창안, 티마크를 요구할 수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설명하세요. 요구 가능, 두 번째 샷부터 가능, 요구 불가능 티샷에서 친 공, 20m 이상 떨어진 공, 거리 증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팔로우 스루를 길게 한다. 팔로 타격하지 말고 허리의 힘으로 친다. 생활체육의 지도 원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정확한 목표, 참가자의 개성과 특성 파악, 참가자에 맞는 지도 방법 개발, 매치플레이란 무엇인가요? 홀별로 승부를 겨루어 이긴 홀수와 많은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경기 방식, 코스를 설명하세요. 경기가 허용되는 구역을 말하며 9개 홀 단위로 구성된 지역, 대회 때 대회본부에서 규칙을 정한 것은 무엇인가요? 로컬 룰, 티잉 그라운드 앞의 거리, 타수, 파가 적혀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홀 표지판, 학생 학습시킬 피드백을 주는데 내재적인 것과 외재적인 것을 설명하세요. 내재적인 것, 학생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징 심리, 과거 경험, 개인적인 특성, 외재적인 것, 교육자료 PPT, 음악, 강사의 시험 등. 해저드에 대해 설명하세요. 연못, 벙커, 개울을 포함한 물에 관련된 장애물. 형성평가란 무엇인가요? 학생에게 피드백 효과를 주고 교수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 목적은 교과과정, 교수법 및 학생의 학습을 증진시키기 위한 목적. 오비존을 설명하세요. 코스 내 수목, 간이시설 보호와 난이도를 주기 위해 4에서 5개, 오비 말뚝을 꽂아두어 공이 들어가면 경기가 불가능한 구역임을 표시하는 지역. 티오프하는 자세는 무엇인가요? 어드레스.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동작, 목표를 보고 제1목표는 티잉그라운드 앞 1m, 제2목표는 깃대 샷을 한다. 스위지란 무엇인가요? 코스의 일부에 잔디를 새로 입힌 지역 등 일시적으로 경기를 금지하는 구역으로 상단을 5cm, 청색띠로 만든 깃대로 표시함. 경기자가 의식이 없을 경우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119에 연락한다. 환자를 편안한 장소로 옮긴다. 구급차가 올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한다. 거치대에 볼이 2개 있다면 무슨 상황인가요? 두 개의 팀조가 티업 순서를 기다리고 있음. 안전구역 설정지역은 어딘가요? 안전구역 설정지역은 티잉그라운드 지역으로 티샷을 할 때 대기 선수의 안전을 담보하기 위한 것으로 4시 6시 방향에 위치한다. 36홀 4개 코스 A, B, C, D, 18홀 최소 5000평, 18홀 총길이 1000m에서 1580m, 공분시 찾는 시간은 얼마인가요? 3분. 스윙 6단계는 무엇인가요? 테이크백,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우스루, 피니쉬. 36홀에서 각 코스의 깃발 색상을 설명하세요. A코스 적색, B코스 청색, C코스 황색, D코스 백색. 골프와 파크골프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파크골프는 일반 골프의 축소판으로 홀 길이가 짧고 클럽과 공의 무게가 다름. 파크골프는 공이 95 이하, 클럽 길이 86cm 이하, 무게 600 이하. 파크골프란 무엇인가요? 파크골프의 명칭에서 보는 바와 같이 공원에서 즐길 수 있는 골프와 거의 유사한 경기 규칙으로 운영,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국민 모두 함께 가족 모두 모여 즐길 수 있는 3세대 스포츠. Unplayable은 무엇인가요? 공을 찾을 수 없을 경우 경기 불가능을 선언하고 두 벌타를 주고 공이 멈추어진 위치에서 이 클럽 이내에서 홀컵에 가까지 않은 곳에 공을 놓고 경기를 재개. 파크골프 장점은 무엇인가요? 배우기 쉽다. 신체에 무리가 없고 건강에 도움을 준다. 저비용이다. 골프장 접근성이 좋다.